용문탄방 갈마 일, 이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서다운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에 앞서 있을 수 없는 사건으로 하늘의 별이 된 우리 지역의 아이를 깊이 추모하며 애도를 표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서구의 공공기관 이전 문제를 짚어보고 이에 대한 대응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대전은 지난 이천이십 년 혁신도시로 지정된 이후 공공기관 유치를 통한 지역 발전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의 이 차 공공기관 이전 방침이 확정되지 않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이지만 대전시와 서구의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가 부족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우리 서구로 국한한다면 방위사업청과 기사, 기상청의 정부청사 이전 소식 이후에는 이렇다 할 공공기관의 신규 이전은 없고 오히려 기존에 있던 공공기관들이 이탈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현재 서구 탄방동의 한국농어촌공사 안전진단본부와 둔산동의 설비진단본부가 세종으로 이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이 빠져나가면 지역 경제가 위축되고 일자리 감소는 물론 유관 기업들의 연쇄 이동 가능성도 큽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지역 발전에 커다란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기존에 있던 공공기관들이 별다른 공로나 없이 서구를 떠나고 있음에도 이에 대한 적절한 대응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공기관 이탈을 사전에 파악하지 못하거나 알고도 효과적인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치구 차원에서 공공기관 이전을 직접적으로 막는 것은 사실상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실이 어렵다고 해서 마냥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현재 서구에서 이탈하려는 공공기관들이 어떤 기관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그 원인을 분석하며 이를 방지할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대전시 및 중앙정부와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서구의 공공기관이 추가로 유치될 수 있도록 전략적인 접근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을 둘러싼 전국적 유치 경쟁이 심화되고 있고 대전시 내부에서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런데 우리 서구는 지금 어떤 전략을 갖고 대응하고 있습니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서철모 서구청장님, 대전이 혁신도시로 지정된 것은 수도권에 집중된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분산시켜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대전은 혁신도시 지정 이후 오히려 공공기관들이 빠져나가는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으며 특히 서구는 대전시의 공공기관 유치 전략에서도 소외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더 이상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공공기관 유치를 위한 적극적인 전략을 수립하는 한편 기존 기관들의 이탈을 막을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정책을 반드시 추진해야 합니다. 서구의 행정, 경제 그리고 주민들의 삶이 지속적으로 발전하려면 지금보다 더욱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서구가 경쟁력을 갖추고 공공, 공공기관 유치에 성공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